위가 막창 신메뉴 한돈 뒷고기 한 접시 육백 그램 플러스 돼지찌개 이만 사천 원. 마감은 새벽 두 시까지. 여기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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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가 막창 위창효 형님입니다. 오늘은 결혼기념일 단체 고기 먹습니다. 오케이.
숭어 더울 것 같은데. 숭어 옷 벗겨도 안 더워?
돼지찌개, 두부,
얼굴 또 걸렸어.
인절미, 오케이.
부끄럽나?
여기는 소스장, 그리고 야채, 오케이. 여기에 신메뉴 뒷고기, 뒷고기,
빨리 끝나려면
뒷고기, 오케이. 좋아, 좋아.
그거 말아.
막, 막, 그리고 보슬보슬, 오케이. 야채들,
알아서.
그리고 돼지찌개, 오케이.
어제 아까 다 어제.
어제 상선형님 김치찌개, 보글보글보글보글보글보글, 어?
찍고.